그러면 기각이나 폐지난 일이 절대 없겠죠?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제금 잘 내는 법 말씀드릴게요. 이전 시간에 변제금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변제금을 내는 절차가 저는 되게 쉽게 이해를 하는데 의뢰인들이 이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지금 계속 반복해서 찍는데 이걸 말로 좀 간단하게 설명하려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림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보조자료를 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걸 보고 이해를 좀 해보시고 일단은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인가 이후에 급여가 변동이 돼도 변제금은 똑같아요. 세 번째, 급여 변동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인가가 났어. 매월 50만 원을 계속 내야 되는데 이직을 하면서 급여가 줄어들거나 늘어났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하는 게 없어요. 내가 이 돈을 3년 동안 갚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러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 돈을 3년 동안 갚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급여가 줄었으니까 변제금 줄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반대로 내가 급여가 늘면 변제금 늘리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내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채권자는 이 돈이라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기대 이익이 있단 말이에요. 기대하는 어떤 그런 금액이. 그거를 내가 월급이 줄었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줄여버리면 이 사람 입장에서 너무 불안정한 거잖아요. 채권자의 어떤 회수하는 어떤 그런 금액이 처음에 정해진 금액대로 사정의 변동이 있더라도 계속 갚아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특별 면책을 통해서 몇 개월만 갚고 안 내는 경우들도 있고요. 일시 변제를 통해서 미래에 내야 될 거를 한 번에 내는 경우들도 가끔 있고요. 근데 이런 건 되게 특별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은 대리인한테 상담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급여가 늘고 줄고 갑자기 실직하고 이런 거에 따라서 변제금을 줄여달라, 변제 기간을 연장시켜달라 이런 것도 힘들어요. 하지만 실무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항상 대리인하고 상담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우리 의뢰인들이 야, 조건부인가는 뭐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걸 제가 모를 리가 전혀 없잖아요. 조건부인가는 여러 사정에 의해서 법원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유가 뭐냐면 급여가 갑자기 줄어들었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이런 급여를 아니면 이 재산을 숨기는 것 같은 어떤 의심이 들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사람한테 이 정도의 변제금을 내라고 하는 게 뭔가 좀 마음에 안 들 때, 그때는 기타 10번에 조건부인가라는 걸 달아요. 보통 뭐 1년에 한 번씩 뭐 재산 신고해라, 아니면은 뭐 1년에 한 번씩 급여 신고해라, 이런 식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급여가 갑자기 올라갔거나 재산이 갑자기 늘어났거나 이런 경우에는 변제계획안을 변경하라고 요청을 한단 말이에요, 법원에서. 근데 사실 조건부인가가 잘 나지도 않고 추후에 뭐 급여가 올라갔으니까 무조건 더 갚아야 된다, 재산이 변동됐으니까 무조건 더 갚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건부 인가가 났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 정상적인 급여 인상이라든가 뭐 정상적인 그 재산의 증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러분들의 변제 계획안을 바꾸라고 법원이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건부 인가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되, 솔직히 개인회생을 하면서 급여를 속이거나 재산을 속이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는 또 채무자 편이기 때문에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한단 말이죠. 솔직히 죄송하지만. 그죠? 그런 경우에 조건부인가가 나왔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건 본인이 본인의 소득이나 재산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법원의 통장에 계속 돈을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적든 많든. 네 번째는 변제금 미납에 관련된 건데, 변제금을 채권자한테 나눠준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채권자들한테 나눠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매달 정해진 금액을 법원이 지정한 계좌에 넣어놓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법원이 자동이체하는 것처럼 모든 채권자들한테 그 액수가 정해졌으면 그 액수를 뿌려줄 거예요. 우리가 매달 5일날 50만 원을 넣어놓으면 법원이 각 채권자의 채권액에 맞게끔 이 50만 원을 알아서 뿌려줘요. 근데 40만 원만 넣어놨어. 그러면 법원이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미납 처리해버려요. 밀렸다고 생각해요. 왜냐? 비율대로 뿌려주면 나중에 10만 원을 또 뿌려줘야 되거든요. 계산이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50만 원 갚기로 한 돈 이상의 돈이 있으면 법원은 뿌려주고, 그 돈에 미달하면 법원은 미납 처리하고 그 이상의 돈 찰 때까지 안 뿌려준단 말이에요. 내가 목돈이 생겨서 500만 원을 법원 통장에 넣어놨어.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10달 동안 안 내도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법원에 알아서 그냥 매달 5일날 빼갈 거니까. 이해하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내가 이번 달 돈이 없는데 좀 모자르는데 하면 모자르는 대로 일단 넣어 놓으세요. 모자란다고 안 넣어 놓으면 이 돈 그냥 쓴다니까요. 이번 달에 내가 보너스가 들어와가지고 돈이 좀 많은데 그만큼 그냥 넣어버리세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돈이 모자른 달이 와도 법원에 밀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 법원이 지정해준 변제금 통장을 마치 적금 붙는 것처럼 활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돈이 많을 때는 많이 넣어놓고 적을 때는 적은 대로라도 넣어놓으세요. 계속 넣다 보면 변제금을 한 3개월 못 내도 계속 꾸준하게 변제하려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법원이 봐줘요. 얘는 노력을 하는데 힘든가 보다. 그리고 바로 폐지 안 내고 폐지 예고 통지서를 보내가지고 너 변제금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사유를 적는 거예요. 갑자기 실직을 해서 갑자기 아파서 아기가 아파가지고 하면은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법원에서 오히려 변경된 변제계획안 한번 내봐라는 식으로 친절하게 대리인 사무실에다가 요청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사정을 들어보고 변제 기간을 늘려준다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법원이 지정해준 변제금 계좌에 돈을 수시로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변제금 밀릴 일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변제 기간까지 돈을 잘 갚으실 거고, 만약에 그 남아있다 마지막에 그러면은 환불 받으시면 돼요. 법원이 환불해줍니다. 너무 당연하게.
첫 변제금은 언제냐? 신청일 기준 3개월 뒤다. 변제 적립금은 뭐냐? 3개월 뒤부터 돈을 내야 되는데 개시결정이 3개월 이후에 나기 때문에 개시결정까지는 우리가 약속한 대로 돈을 모아놔야 된다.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내고 있는데 급여가 변동되면 어떻게 하느냐? 아무 상관없다. 약속한 대로 계속 내야 된다. 변제금을 줄여주지도 않고 변제금을 더 내라고 하지도 않는다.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변제금을 줄여준다거나 내지 말라고 하는 경우들, 아니면 조건부 인가에서 급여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재산이 많아졌거나 그런 경우들은 더 내는 경우들도 있는데 되게 특별한 경우니까 그냥 나하고는 상관없다 생각하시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 대리인한테 연락해라. 폐지 안 당하고 3년 동안 변제금을 쭉 잘 내는 방법은 법원의 계좌에 돈을 되는 대로 계속 넣어라. 그러면 돈이 많아지면 많은 대로 법원이 안정적으로 돈을 빼갈 거고, 적으면 적은 대로 여러분들의 변제 의지를 고려를 해서 폐지까지는 쉽게 안 낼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쨌든 간에 쉽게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변제금 밀려가지고 폐지돼서 재신청하는 경우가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